간이라고 하는 글자가 을이나 묘거든요. 근데 이 을이나 묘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유연도가 떨어져요. 예.
음.
그렇기 때문에 부러지면 부러진다.
음.
어, 가 있는 거지. 하면 한다. 가 있는데 을이나 묘가 있는 사람들은 어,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. 가 있는 거예요.
음.
이게 나한테 득이 되나? 이게 나한테 득이 되지 않나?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기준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저도 을묘가 없는 <laughs> 사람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좀 부러워요. 이 묘가 있는 사람들은요, 모든 게 쾌활하고 발랄하고 조금만 지쳐 있어도 잠자고 일어나면 에너지가 막 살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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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근데 이 인연생이잖아.
음.
어, 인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래, 부러지면 부러지지.
음.
음, 유연도하고는 거리가 멀어.
음. 음.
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생각보다 어, 나한테 유리한 사람, 나, 나랑 공감이 되는 사람들만 예, 포진이 돼 있을 확률이 예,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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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만약에 묘가 하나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유연하게 그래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, 그런데 이 간이 정말 하는 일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소화액도 만들어줘야지, 독소도 분해해줘야지, 어, 그리고 영양소의 제공장이기도 하지, 그리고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을 또 분해해서 넘겨주는 역할도 하지, 피도 만들어줘야지, 영양을 포도당을 저장해줬다가 필요할 때마다 또 써야지. 그러니까 이 간 크기가 사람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죠. 그래서 우리가 간이 큰 사람들이 예, 어떻게 보면 배포도 되게 있고 더 넉넉한 성향의 에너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을 또 좋게 하려면은 우리가 음, 포장마차에서 순대 먹을 때 간 먹잖아요.
음. 음.
근데 다른 그 부산물보다 간을 딱 먹었을 때는 어때요?
음.
짭조름해요.
음, 그죠.
기본적으로 간이 간이 되어 있어요.
음.
간이 간이 되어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간은 촉촉하기도 하지만 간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염도 영 점 구 퍼센트에 가장 그것을 리얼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간인 거죠.